요즘 놀러 다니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다양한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는 분들이 많은데 금강산도 식후경, 음식 또한 여행의 재미를 담당하고 있죠. 하지만 어디에서 무엇을 먹어야 할지 늘 고민이 되기 마련인데요. NBS투데이에서는 지역 농산물을 이용해 믿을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을 선보이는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농가맛집 코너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눈도 귀도 입도 모두 즐거운 음식의 향연. 없던 입맛도 살아 돌아오는 그곳.
아, 시원하다. 야, 죽이는데 이거?
넘어가요, 그냥 술술.
도심 속에서 즐기는 캠핑의 맛, 훈연 바비큐를 맛보러 떠나봅니다. 사람들로 가득 찬 이곳은 인천 계양구. 이곳에서 5분만 가면 캠핑 감성 가득한 야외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계양산 아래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푸르른 잔디밭이 넓게 펼쳐져 있고 야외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텐트와 테이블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 손님들이 자주 찾는 이곳은 바비큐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쉽게 보기 힘든 두툼한 고기 두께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여기 바비큐 맛 뭐가 그리 특별한가요?
맛있어. 담백하고요. 육즙이 꽉 나오고요.
고기가 두꺼워서 질겨 보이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손님들의 찬사를 한 몸에 받는 바비큐. 사장님의 오랜 노하우로 축적된 초벌구이 후 손님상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어떤 노하우가 담겨 있는 걸까요?
이건 제가 직접 연구하고 개발한 건데요. 직화로다가 직접 숯에 올리는 게 아니고 그릴 안에 삼겹살과 목살을 넣고 훈연해서 익힌 겁니다.
직화가 아닌 숯의 열기를 이용해 훈연으로 익혀지는 바비큐. 그런데 잠깐! 이건 또 뭘까요?
네, 요거는 그 훈연칩이라고요. 고기의 그 잡냄새, 특유의 냄새를 없애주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
오랜 시간 연구 끝에 만들어낸 훈연 바비큐 요리법. 직화 바비큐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난 맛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훈연한 것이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죠. 고기 나왔습니다.
참나무 훈제라 향도 배이고요. 기름이 쫙 빠져서 아주 좋아요.
초벌구이한 고기를 또 한 번 불판에 익혀 먹으면 자꾸만 손이 갑니다.
입맛이 땡긴다고 할까? 아주 담백하고 맛이 괜찮네요.
넘어가요, 그냥 술술.
이 집 고기 맛의 비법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저희는 확실한 국산 암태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력 덕분에 고기 선별에서도 엄격한 기준이 있는데요.
제가 농협 축협 조합원으로서 한 30여 년 축산을 해왔기 때문에 우리 고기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국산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고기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식당 옆 텃밭에는 다양한 채소들이 자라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손님들한테 나가는 쌈채소라던가 밑반찬들 전부 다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직접 반찬을 만들어서 드리고 있고요.
농약 하나 뿌리지 않고 싱싱하게 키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는 사람은 다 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부부는 귀찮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합니다.
사다 쓰는 것보다 더 힘도 많이 들고 비용도 더 많이 들기는 하지만 수입 농산물을 쓰는 것보다는 저희가 이렇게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드리는 게 손님들한테 건강에도 좋고 또 싱싱하고 좋은 음식을 대접할 수 있어서 힘들어도 이렇게 고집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정성이 손님들에게도 느껴졌는지 식당을 방문한 손님들 대부분 밑반찬이 맛있다며 극찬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맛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양을 일단은 좀 아끼지 않고 푸짐하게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 손맛!
바비큐를 다 먹어갈 즈음 비장의 메뉴가 준비되고 있으니 바로 느끼할 수 있는 마지막을 매콤하게 마무리할 매콤달콤 닭볶음탕입니다. 국산 닭고기와 텃밭에서 키운 채소로 만든 닭볶음탕 또한 이 식당의 대표 메뉴라고 합니다.
아, 닭도리탕이다.
바비큐로 배가 가득 찼어도 또 들어가게 하는 마법 같은 맛. 역시 한국 사람은 얼큰한 국물로 마무리를 해야 제대로 식사를 한 것 같죠?
시원해 아주 그냥 속이 싹 풀립니다. 최고 최고.
국물 죽입니다. 아우, 야.
여러 가지 들어가서 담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하는 것보다 맛있나요?
글쎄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자신만의 요리 비법과 고급스러운 재료 선정. 이 식당, 자랑스러운 농가 맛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우리 농산물로 만든 음식이 우리의 건강을 지킵니다.